무엇보다 강성노조의 불법 행위를 엄단해야 합니다. 대우조선 해양하청업체 노조의 불법 파업으로 일조 원에 이르는 영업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지금까지 대우조선에는 십조 원이 넘는 국민 혈세가 투입되었습니다. 그런데 금년에 또다시 일조 원의 공적 자금을 투입해야 대우조선이 연명한다고 합니다. 지난해 영업손실은 일조 칠천억 원에 이르렀는데 이번 불법 점거로 인해 매달 백삼십억 원의 지체 배상금마저 물게 되었습니다. 지역 경제에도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백이십여 명의 불법 파업 노조원이 십만 명의 거제 시민 생계를 볼모로 잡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엄중함에도 일부 정치인들은 파업 해결이 아니라 파업을 부추기는 무책임한 행동을 일삼고 있습니다. 대우조선뿐만 아니라 민주노총이 장악한 사업장은 대한민국의 치외법권지대, 불법의 해방구가 되었습니다. 민주노총은 사업주와 비조합원에게 갑질과 폭력을 일삼는 조폭식 이입 집단으로 전락했습니다. 같은 노조원에게 일감을 몰아주고 쇠파이프를 들고 비노조원들의 출근길까지 막아섰습니다. 폐업으로 내몰린, 내몰린 하청업체 사장을 조롱하면서 눈앞에서 춤까지 췄습니다. 불법 행위는 엄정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불법에 대한 미온적 대응은 결국 불법을 조장합니다. 불법과 폭력에 대한 준엄한 법의 심판이 바로 공정과 상식의 회복입니다.